아, 우리 만능책 어떡해. 병 걸리겠다.
Surprise.
어! 문도다!
으아! 문도한테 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육십 초 리마스터 어, 추가된 요소가 몇 개 있다고 하는데 과연 육십 초 리마스터 어떻게 변했을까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음, 제드와 롤토체스 중에 누구로 할까?
보이지, 보이, 보이지 않는 검이 가장 무서운 법.
제드. 짜르몬바. 아, 고!
뚝딱.
다 챙겼어. 어, 아니야. 어, 나름 보자. 우리 모두 폭발 직전에 방공으로 들어왔어. 배급 시간. 목마름, 목마름, 배고픈 거 참아야 됩니다.
뚝딱.
탐사는 어쩐지 예감이 좋아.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봅시다. 딩동딩동 물음표. 어? 적적 박사님 켜주세요. 고맙습니다. 다녀오세요, 우리 딸. 방독면은 챙겨주었어요. 근데 메리제인이 생각보다 용감해. 많이 챙겨와.
뚝딱.
어, 왔어, 우리 딸. 라디오랑 구급상자 구해왔.
뚝딱.
어, 수프 두 개? 음, 수프 많은데. 우리 딸이 먹고 싶은 것만 가져왔나 보구나. 음, 돼지 같은. 일단은 티미가 나가고 싶어 한다고? 일단 준비라도 해볼까나? 누구는 나가고 싶어서 팔을 동동 구르고 있다. 티미가 그렇게 영 나가고 싶다면 지도를 들고 나갔다 올까? 어차피 병에 걸렸으니까 방독면을 쓰고 갈 필요는 없잖아. 다녀오렴. 배급 시간이다. 좋아. 아, 우리 만능책 어떡해. 병 걸리겠다.
Surprise.
어! 문도다!
으아! 문도한테 와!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뚝딱.
참. 아침에 일어나 보니 메리제인이 변해 있었다. 어, 뭐야? 탱크가 하나 버려지는 걸 보았다. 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 문도에게 와!
탱크 뜯어오는 거 아니야? 어, 개무서워. 근데 아니 차라리 뭐 질병, 아픔 이런 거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배고픔 하나만 떠 있으니까 그게 더 무서운 것 같아. 라디오 가져온 건가? 하, 우리 딸 개무서워 진짜.
뚝딱.
배고픔 배고픔 굶주림. 어? 치도 아까워. 메리제인이나 보낼걸.
뚝딱.
잠깐만, 문도 이상해. 어떡해. 지금 사 코어 문도 됐어. 아, 우리 문도 밖에 나가고 싶어서 난리를 치는데. 잠깐만, 야야 야, 너 뭐, 뭐 아무것도 못 들고 가냐? 아, 잠깐만. 문도 아무것도 없어도 돼? 문도 <laughs> 다녀와! 하모니카. 하모니카 한번 불어볼까? 물리칠 수 없다면 한패가 되어야지. 바퀴벌레 녀석들이 우리 음악을 더 원하는 것 같아서 녀석들의 요청대로 해주었다. 녀석들을 흥겹게 통통 튀어다니며 바닥에 흥미로운 문양을 만들어냈다. 그러더니 일렬로 떠나버렸다. 우리 공연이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그놈들이 돌연변이로 튼튼해진 등에 보급품을 지고 돌아오는 것이 아닌가. 완전 미쳤군. 약간 그런 느낌인데?
떠들썩 떠들썩 들썩 들썩 떠들썩.
이거 있잖아.
뚝딱.
근데 우리 문도 언제 오니? 맨손으로 나갔는데 돌아올 수 있을까? 우리 문도 진짜 가고 싶은 대로 가버린 건가? 문도야, 문도 탈주했나? 어, 왔다! 문도님, 텔 타고 합류했습니다. 어, 미친.
뚝딱.
송하고 토마토 수프랑 물 이만큼. 아 진짜 아니 우리 문도 계속 보내야겠다. 탐사를 하고 싶어 안달이 났어. 아니 짜르본바 난이도에서 문도가 나오면은 게임이 쉬워진다? 아, 아 오늘 오랜만에 롤해서 탑문도 한번 가야겠는데? 자, 문도님 충성 충성. 문도님, 문도님 탑 부수고 오십시오. 뚠뚠뚠뚠. 밖에서 사람 먹고 오는 거 아니야? 가장 싫어하는 건 말하기 게임을 했다. 어째선지 우리 이웃들의 이름이 자꾸 나왔다. 그러다가 그 족제비 같은 우리 이웃이 금고를 뒀던 것이 생각났다고? 여보, 이건 나한테 맡기도록 해. 롤토체스가 간다? 갔다 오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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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이거라도 가져온 게 어디야.
뚝딱.
아빠 미치는 거 아니야? 어, 아빠도 한번 내보내야 될 것 같은데.
소니쇼님 메리제인 닮아서 그런지 성대모사도 잘하시네.
일단 아빠 한번 내보내자. 음. 양말 들고 이렇게 할 바에는 아빠 한번 내보냈다 와서 문도 플레이.
뚝딱.
굶주림. 어, 뭐야, 고통스럽다. 이거 죽겠는데? 로토체스가 간다. 큰일 났다. 아빠는 지금 탐사 나갔어요. 종이컵과 실을 이용하는 첨단 기술을 사용해 요원들은 브이아이피 벙커에 빨리 들어갈 수 있게 해준다. 문도! 이거 메리제인 무적이야. 보내자, 보내자. 문도 다 보내자. 어? 뭐야? 메리제인이 밖으로 나갔다. 어서 돌아오길. 광신도 우리가 문제를 일으킬 줄 생각도 못했다. 이런! 아니, 이럴 수가. 분위기 좋았는데. 아, 진짜 문도까진 좋았는데. 똥땡이.
어떻게 츄르라도 좀 드릴까요?
됐어. 어, 뭐야, 여기 아니야!
뚝딱.
그래도 나름 챙길 거 챙긴 것 같은데. 돼지 같은.
뚝딱.
라디오 놀이도구 도끼 방독면 보이스카우트 책 천 중에 하나도 없음 피해.
아니, 사람을 자꾸 먼저 찾다 보니까. 뭐야? 만능책이 없네. 설마 단체로 오염되는 거 아니겠지? 오!
문도한테 와!
빠른 문도 떴다. 이건 각이다. 스타팅 문도 오졌다. 아, 잘못하면 탈주한다고? 괜찮아, 내가 지극정성 우리 문도님만 띄워줄게. 우리 문도님 궁쿨 또 돌았네. 문도 좋아. 어이구, 우리 딸 배고파요. 뭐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체스판 하나, 물 두 개, 식량 하나. 오케이. 자, 우리 문도님 궁쿨 또 찼습니다. 좋아, 좋아. 이렇게 순조로운 적은 처음이야. 고파.
문도 만겜 지지엘.
한 번씩 선물 들고 본가 놀러오는 수준 아니냐.
아, 근데 식량 많으니까 식량 좀 주자. 아, 잠깐만. 아, 이거 협량이 잠깐만.
아, 괜찮아. 문도님이 있어. 괜찮아. 문도님 돌아오셨군요. <laughs> 문도님 뭘 또 이렇게 많이 가져오신 거죠? 근데 이제 아빠도 한번 나갔다 와야 돼. 왜냐면은 아빠가 계속 집에만 있으면 미치잖아. 이번에 아빠 한번 갔다 올게. 왜냐면 아빠 미칠 것 같으니까. 아빠 총 들고 한번 갔다 와야겠다. 음.
뚝딱. 어영.
아빠 언제 와? 총 들고 나갔는데 왜 안 와? 양 같은 경우. 아빠. 아, 이번 문도 하드 캐리다 진짜. 이번 거 진짜 문도 하드 캐리다. 좋아. 버티면 이긴다 이거. 이번에 버티면 된다.
뚝딱.
주림. 브이아이피 벙커. 엄마 갔다 오자 이거는. 문도님 한번 다녀. 아, 다쳤어 왜 또. 미쳐버리겠네. 오케이, 의사 물 하나 주고. 괜찮아. 의사가 나중에 고쳐줄 거거든요. 주사 놔주거든요. 존버하면 돼. 의사가 주사를 놔주고 갔어요. 와, 하루만 해주네. 운이 좋았다. 와, 이걸 한 방에? 나이스. 이번 판 떴다. 각 떴어. 진짜 이번 판은 문도가 다 했다. 문도가. 밥도 가져가시고. 요원 엔딩 가겠네. 요원 엔딩.
뚝딱.
문도야. 어!
Nope, nope, nope.
어! 아, 문도야. <laughs> 어, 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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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팀이 미안하다.
뚝딱.
아, 자, 문도, 문도 무조건 갔다 와야겠다. 어? 어? 하루만 빨리 오시지. 아.
아, 하루만 빨리 오시지. 아이고, 팀이야. 아이고, 아이고. 하필 강도 든 다음날에 이렇게. 어두운 밤 우리는 우리의 아지트에서 빠져나왔고 요원들이 대통령 벙커라고 부르는 곳에 급히 이송되었다. 음. 야, 문도 하드 캐리했다. 브이아이피 파라다이스. 당신은 살아남았습니다. 아마도.